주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삼백팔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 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검 이리 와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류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머물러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입에 나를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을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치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물컵이 있습니다. 물컵. 늘 제가 마시는 컵인데 이 물의 양을 계속 먹게 되면 이 물 수위는 낮아지게 되는 거죠. 이 낮아지는 빈 공간에 공기가 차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이 공기 자체로 둔다면 물을 많이 마셔버리면 물은 점차 없어지고 나중에 마실 물이 줄어들게 되겠지요. 그런데 이 물을 마시는 것에 반비례해서, 반비례해서 빈 공간에 금덩어리를 채운다고 할 때에 물을 마시면 줄어들게 될 바로 그 물량이 있지만 만약 금덩어리를 채우게 된다면 물을 마시는 것을 좋아합니까? 안 마시는 것을 좋아할까요? 물을 마셔버리는 것이 좋겠죠. 많이 마실수록 물이 남는 것이 없지만 더 부족해지지만 그 남는 부분, 부족한 부분은 다른 것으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한 컵을 한숨에 다 마셔버릴 것 같습니다. 다 마셔버릴까요? <laughs> 우리 인생 살다 보면 갈수록 줄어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건강이 줄어들고 나의 수명도 줄어들고 내가 왕년에 많이 벌어놨다 할지라도 갈수록 돈을 쓸 수밖에 없어서 재정도 줄어들고 나의 기억력도 줄어들고 내 에너지 양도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 줄어드는 것, 즉 남아있는 것만 바라본다면 우리의 마음이 더 평안하고 더 유쾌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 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고 내일은 더 작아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 안타까움, 때로는 불안함들이 우리 가운데 엄습을 하게 되어지죠. 다윗 역시 살아가면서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경험을 했을 터인데 그가 어떻게 이 문제들을 극복해냈는가, 극복해냈는가. 시편 이십삼 편을 다시 인용한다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고백을 하고 있죠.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그런 인생은 존재하지 않죠. 그런데 다윗은 왜 부족함이 없다고 했을까? 매 순간 왕창왕창 먹을 것, 입을 것, 건강, 재물, 사람들을 다 쏟아부어 주심으로 넘쳐나서 부족함이 없다 했을까? 이것이 아니죠. 살아갈수록 부족해 보이는 그 영역을 누구로 채웁니까? 목자 되시는 여호와로 채워나가는 것이죠. 그분의 존재로 채워나갈 때에 그 모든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것이 이 다윗의 고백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역시 그가 하나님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문제거리가 참 많이 있죠. 그가 어디론가 간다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 끝에 갈지라도, 내가 저 스올 가운데 내려간다 할지라도, 스올은 이 지옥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저 땅속 끝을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갈 수 있는 하늘 높이까지, 갈 수 있는 땅 끝까지 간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간다, 밤새도록 도망해서 이제 갈 곳이 없는, 바다 끝에 가면 배 타고 나가야 되는데 배가 없을 때는 그 끝에서 머무는 거죠. 대적이 쫓아오게 되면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오갈 데 없는 바로 인생의 끝자락 낭떠러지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곳에 가 있을지라도 누가 함께 하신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심할 수 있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왜 그 하나님이 그러시는가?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죠. 나를 아신다. 나를 아신다. 가장 많이 반복되는 동사입니다. 일 절, 이 절, 또 이 절, 삼 절, 사 절, 또 이십삼 절 보면 이 일곱 번에 걸쳐서 나를 하나님이 아신다. 이 알다라는 단어도 여러 가지로 썼습니다. 야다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빈이라는 단어, 사칸이라는 단어를 쓰게 됐죠. 야다 서로 다 의미가 다릅니다. 하나님 나를 아시는데 나를 객관적으로 보시기도 하시고 나를 겪기도 하시고 내 속에서 내 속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시다. 무엇을 아는가? 다윗 자체를 아신다. 다윗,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너의 앉고 일어섬을 알고 있다. 너의 모든 행위를 알고 있다. 너의 생각을 알고 있다. 헤어의 말을 다 알고 있다. 고 고백을 하고 있죠. 나를 다 아신다. 어떤 형편, 어떤 생각, 어떤 처지에 있든지 나를 아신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라는 이 단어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죠. 나를 보신다. 그 다음에 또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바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 칠 절과 팔 절과 구 절과 십 절에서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죠. 다시 정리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고 함께 하신다. 그러기 때문에 나는 어디로 가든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라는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귀한 감사와 찬양이 우리의 고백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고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내버려야 할 그런 이 불신앙의 영역들이 분명 많이 있죠. 어떤 것들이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혼자인가? 나는 왜 이렇게 힘이 없는가? 나는 왜 이렇게 고독한가? 이 부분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이죠.
나의 두려움, 나의 방황, 나의 절망, 내 좌절, 내 분노, 내 범죄, 내 거짓, 내 속이는 것, 더러운 것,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하는 것, 억울하게 어떤 일을 당해서 참지 못하는 것들, 내 손으로 뭔가를 보복하고 싶은 마음들, 그 다음에 꼼수를 쓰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은 다 행해서도 안 되고 할 필요가 없는 부분들인 것이죠. 하지만 이것들을 왜 하는가? 왜 우리가 이것을 겪고 생각하고 이것을 행하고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이 신앙, 임마누엘의 신앙, 코람데오의 신앙을 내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빈 공간에 어둠의 부분들이 계속 오고 불신앙의 요소들이 내게 계속 오는 것이죠. 이 물컵에 물을 마심으로 말미암아서 비어진 공간에 이 어둠의 것들, 좋지 않은 부정의 것들이 채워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인데 그 자체가 불안이고 두려움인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이 부족한 부분, 부족한 부분, 여전히 연약한 부분을 누구로 채웁니까? 여호와로 채우고 있는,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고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는 무소부재의 하나님, 그분으로 채우기 때문에 바로 그 영역 안에 들어오시는 어둠의 요소, 거짓된 요소들이 발붙일 틈이 없다고 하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이지만 그 부족함에 몰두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몰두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부족함을 넉넉히 채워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진 에너지를 분명 사용함으로 내 인생의 소유가 작아지는 것이 분명하지만 작아지는 만큼 하나님이 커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역사할 영역이 더 넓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넉넉함으로 감사하는 우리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아시고 보시고 어디 간다 할지라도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때로는 마음이 힘들고 몸이 아프고 재정이 부족하고 시간도 부족하고 해결할 것들은 많이 있지만 능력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서 불안과 두려움과 고민과 고독함이 우리를 꼭 붙잡을 때가 있는 것을 아시나이다. 주여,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오니 하나님의 빛으로, 주의 능력으로, 주의 이루하심과 선하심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 넓어지며 섭리의 시간들이 많아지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길 원합니다. 믿음을 더하심으로 승리케 하시고 불안과 두려움으로 죄짓지 않길 원합니다. 인간의 꼼수를 쓰지 않게 하시고 거짓을 입술에 담지 않길 원하며 좋지 않은 생각들을 내 생각 마음속에 머물게 하지 않길 원합니다. 주여, 이 새벽에 다 치워버리고 새 출발하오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 온 성도들을 꼭 감싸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과 연약함을 주께 맡깁니다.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의 치료의 능력이 임하길 원하며 주의 강한 손에 붙드심이 있길 원하오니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여러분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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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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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